님 유튜브에 박제됐던데 자막 번역해서? 그게 뭔 소리야? 그게 뭐죠? 뭐 가통엠 말한 거야? 어? 가톤? 중국에 수출됐다고? 중국 유튜브 안 되잖아. 어디 있는데? <laughs> 아니 이것만 보고 갈게요. 아니 어디 있는데? 인기걸? <laughs> 씨, 뭐야 이거? 그들의 듀오큐는 꽤 불만할 것 같네요. 씨발 누가 뜬 건지도 모르겠어. 어? 뭘 나를 너 뜬 거야 한데 아니 뭐 누가 뜬 건지도 모르겠어 나는. 어? 도대체 누가 뜬 거야? 어? 아니 가톤에 호감이긴 해. 어? 가톤에 아주 호감이긴 해. 다음에 만나면은
16.
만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티어 때가 이래가지고 게임을 또 계속 열심히 해 보면은. 어? 솔직히 만나고 싶진 않은데 존나 열심히 해. 지금 45분 전에도 했, 했거든.
그래서 미약 빌려서 중섭 시작하죠.
응? 만나기만 해. 어? 진짜.